2025년 여름, 세계는 다시 전쟁 중이었다. 총칼은 없었지만 관세와 규제가 날마다 터졌다. 미국과 유럽은 서로를 향해 무역폭탄을 던졌고 글로벌 공급망은 그 여파로 휘청였다. 그런데 모두가 주목하지 못한 단 하나의 나라가 있었다. 조용했고 아무 말도 없었고 그래서 더 무서웠던 나라. 바로 대한민국이었다. 아무도 싸우지 않는 그 나라가 어떻게 세계의 판을 뒤흔들었을까? 나는 그 해답을 찾기 위해 서울로 향했다. 그리고 거기서 상상조차 못한 충격적인 진실을 마주했다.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진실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지금 세계에서 가장 차분한 전쟁터에 있다. 미유럽 무역 협상은 완전히 파국으로 치닫고 있는데 여긴 조용하다. 그 조용함이 오히려 더 무섭다. 2025년 여름, 미국과 유럽연합 사이에 무역 전쟁이 격화되며 전 세계 증시가 요동쳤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복귀와 동시에 관세 폭탄을 던지자 EU는 초강경 대응을 예고했고 디지털 서비스 규제부터 항공기, 위스키, 버터, 그리고 의료기기까지 모든 수입선을 걸고 배수진을 쳤습니다. 이 소용돌이의 한가운데에 있던 나는 미국 월스트리트저널 소속의 통상 전문 기자 사라 클락입니다. 지난 12년간 워싱턴과 브뤼셀, 베를린, 도쿄, 싱가포르를 돌며 수많은 협상 테이블을 취재해왔습니다. 세계 통상 정책의 물밑 전쟁을 가장 가까이에서 들여다볼 수 있는 이력이었죠. 그런 제가 한국에 오게 된 건 말 그대로 예상치 못한 변수 때문이었습니다. 2025년 6월 트럼프 전 대통령이 SNS를 통해 EU 제품 30% 관세 예고라는 폭탄 선언을 날린 날, 편집국은 저를 불러 한마디 했습니다. 사라, 당장 한국으로 가. 우리가 간과한 게 있어. 한국이 조용하단 건 뭔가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야. 한국은 미유럽 무역 갈등 속에서도 양측 모두와 안정적인 교역을 이어가는 거의 유일한 국가였습니다. 동시에 이 분쟁의 사이에서 누군가 제3의 무역 리더가 될 수 있다면 그건 한국이라는 내부 보고서도 막 나온 참이었죠. 저는 곧장 인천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이전까지는 한미 FTA의 미국 입장에서 한국을 바라봤지만 이번엔 한국 자체가 중심이 되는 이야기를 찾으러 간 겁니다. 그것이 제 기자 인생 최대의 특종이 될 것 같았거든요. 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뭔가 이상했습니다. 인천공항은 분쟁의 그림자가 없었습니다. 직원들은 친절했고 심지어 세관조차 전자 시스템으로 순식간에 통과됐죠. 세계무역 전쟁이 이렇게 평화로울 수 있나? 스스로 의심하게 될 정도였습니다. 그날 저녁 서울 광화문 근처의 한 호텔에 머물며 TV 뉴스를 보던 중 KBS 뉴스에서 산업통상자원부의 대외 전략 브리핑 생중계가 흘러나왔습니다. 대한민국은 미국, 유럽 모두와 전략적 신뢰를 바탕으로 협력해왔습니다. 갈등보다는 기술 공유, 규제 표준 협력 등 중장기적 전략을 우선시할 것입니다. 말은 평온했지만 저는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한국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리고 누구보다 빠르게. 그 다음 날 저는 세종시 산업부에 연락을 취했고 뜻밖에도 인터뷰 일정이 잡혔습니다. 통상국의 한 간부는 인터뷰 말미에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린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미국도 유럽도 곧 알게 될 겁니다. 우리가 제3이 아닌 제1이 될 수 있다는 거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한 가지 결심을 했습니다. 이번 출장은 그냥 기사 몇 개 쓰고 끝날 일이 아니다. 나는 지금 역사의 한 장면 속에 들어와 있다. 그리고 이 장면은 한국이 만들어낼 것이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서울 강남에 위치한 한국무역협회 KITA에서 열리는 2025 아시아 디지털 무역 포럼에 참석했습니다. 예상보다 훨씬 큰 행사였습니다. 전 세계 각국의 무역 전문가, 기술 기업 대표, 그리고 통상 전략가들이 대거 참석해 있었죠. 하지만 저를 놀라게 한 건 행사 규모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한국은 미국 유럽 무역 갈등을 기회로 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는 신뢰와 기술이 뒷받침될 때만 가능한 일입니다. 기조연설을 맡은 한양대학교 김 교수의 발표는 단순한 자국 찬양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미국과 유럽이 가진 시스템적 약점, 기술 기반의 불균형, 규제 표준의 모순을 짚어내면서 한국이 중간자에서 리더가 될 수 있는 논리를 조목조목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다소 당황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한국을 얼마나 얕잡아 보고 있었던 걸까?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한국은 좋은 기술이 있지만 미국의 규제 프레임을 따라와야 할 나라 정도로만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프레임 자체를 재정의하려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점심시간 옆 테이블에 앉아있던 한 스타트업 대표와 짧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지금 미국과 유럽이 무역전쟁에 몰입하고 있는 동안 저희는 인도, 중동, 동남아의 무역 루트를 넓히고 있어요. 한국은 작지만 외교적 공간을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나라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하면서 미소를 지었습니다. 우린 싸우는 대신 돌파구를 만들죠. 그게 한국식입니다. 그의 말은 단순한 자부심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날 저녁 한국의 무역 실적 데이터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놀랍게도 미국과 유럽이 서로에게서 수입을 줄이는 동안 한국과의 교역량은 오히려 늘어나고 있었던 겁니다. 중립적이며 효율적인 플랫폼 국가. 지금 한국은 바로 그 위치에 올라서고 있었습니다. 포럼을 마친 후 저는 서둘러 기사를 작성해 본사에 송고했습니다. 제목은 이렇게 달았죠. 한국, 미국 EU 무역 전쟁의 기회주의자. 기사 내용은 한국이 교묘하게 양쪽의 갈등을 활용해 이득을 취하고 있다는 논조였습니다. 하지만 이 기사로 인해 큰 파장이 일어났습니다. 이튿날 아침 제 이메일함은 비판 메일로 폭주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한 통의 메일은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당신은 한국에 와서 무엇을 본 겁니까? 표면만 보고 기회주의라니요.
한국은 언제나 최전선에서 고군분투하고 있었어요. 그 메일을 보낸 사람은 대한민국 중소무역연합회 소속 정진우 부장이었습니다. 그는 저를 직접 초청하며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제대로 보시죠. 보고도 쓰지 않으면 그건 기자가 아니라 선동가입니다. 그 말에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조금은 부끄러웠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는 처음부터 한국은 조용히 이득을 챙기는 나라라는 프레임을 만들고자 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 기사가 미국 군사 편집장에게 먹힐 것을 알았거든요. 하지만 진우 부장의 이메일을 읽고 저는 결심했습니다. 직접 가서 확인하자. 그게 기자니까. 그 주 금요일 저는 진우 부장과 함께 전라북도 군산으로 향했습니다. 이곳은 오래전 GM 철수가 있었던 도시였지만 최근 한국의 기술 기반 중소기업들이 대거 진출하며 무역 재생 도시로 주목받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군산 수출산업단지에 도착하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공장은 대부분 자동화 로봇과 무인 물류 시스템으로 움직이고 있었고 생산 현장은 깔끔하게 정돈돼 있었습니다. 우린 유럽과 거래하기 위해 CE 인증을 받고 미국에 납품하기 위해 NIST 기술 표준까지 갖췄습니다. 그 과정이 힘들었죠. 근데요, 우리가 그걸 감수한 이유는 딱 하나예요. 살아남기 위해서. 한 공장 관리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회주의? 아니요. 이건 생존의 전략입니다. 한국은 늘 생존을 걸고 움직였어요. 그 말을 들으면서 저는 더 이상 기회주의라는 단어를 쓸 수 없었습니다. 이 나라가 택한 건 철저한 준비와 조용한 전투였습니다. 서울로 돌아오는 KTX 안에서 저는 처음으로 기사 초안을 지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제목을 썼습니다. 침묵의 전쟁터 한국, 갈등을 넘어선 기술 국가의 초상. 그 순간 제 옆자리에 앉은 진우 부장이 한마디 했습니다. 한국은요, 소리 지르지 않아요. 대신 행동합니다. 조용히, 아주 깊이. 그게 이 나라 방식이에요. 그 말을 들으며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논과 들, 공장과 고속도로를 바라봤습니다. 모든 것이 조용했지만 그 조용함 속엔 분명 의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의지는 세계 그 어떤 국가보다 강하고 단단했습니다. 서울로 돌아온 직후 저는 한국산업통상자원부 고위 간부와의 비공식 면담 자리에 초대받았습니다. 인터뷰 요청도 아니었고 기사 작성 전제도 아니었지만 그 자리는 그 자체로 기자로서 세계 무역의 퍼즐 조각을 맞추는 결정적인 기회였습니다. 면담 장소는 여의도의 한 연구소 회의실. 저를 맞이한 인물은 민간 전문가이면서도 산업부 외교통상전략팀의 자문을 맡고 있는 백성준 박사였습니다. 그는 조용히 노트북을 열고 한 장의 지도를 화면에 띄웠습니다. 이건 한국이 지난 1년간 개척한 무역 네트워크입니다. 미국과 유럽의 갈등 속에서 한국이 얼마나 빠르게 움직였는지 보시죠. 화면에 펼쳐진 지도에는 수많은 선들이 이어져 있었습니다. 중동, 동남아, 중남미, 심지어 아프리카 내륙까지.
이건 단순한 물류 노선이 아닙니다. 이건 표준의 지도예요. 한국은 규제를 만들고 표준을 설계하고 다른 나라가 그 표준을 따르도록 설득해온 겁니다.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늘 미국과 유럽이 세계 규제를 주도한다고 믿어왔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서 한국은 말없이 제3국들과 기술협정과 규격 협의를 해왔던 겁니다. 백 박사는 덧붙였습니다. 관세 전쟁은 시작이 아닙니다. 종결이에요. 진짜 싸움은 누가 글로벌 규범을 먼저 만들고 그것을 누가 따르느냐의 전쟁입니다. 그 말은 제 기자 인생 전체를 뒤흔드는 말이었습니다. 그날 밤 미국 상무부의 고위 간부가 진행한 기자간담회에서 충격적인 발언이 나왔습니다. 한국은 지금 양쪽을 오가며 규범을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있다. 이는 국제규범 왜곡이며 전략적 기회주의의 극단적 사례다. 이 발언은 세계적인 뉴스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한국의 이중 플레이, 세계 무역의 암이 될 수도라는 자극적인 제목들이 SNS를 통해 번졌고 제 이름도 뜻밖의 소환됐습니다. 사라 클락, 당신은 한국이 중립국이 아닌 이익만 취하는 국가라고 먼저 지적했지 않느냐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편집장은 저에게 급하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사라, 너 현지에 있으니 내가 직접 대응 기사를 써야 해. 한국이 진짜 뭘 하는지 지금 말하지 않으면 한국은 국제 여론전에서 밀릴 수도 있어. 저는 머리가 복잡해졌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봐왔던 게 진짜였을까? 아니면 한국이 정말 이득만 보고 책임은 회피하는 프리 라이더였던 걸까? 진실을 확인하러 간 곳 통상 전략 종합상황실. 저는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껏 본 것의 진실을 파악하기 위해 산업부 산하의 통상 전략 종합상황실을 찾아갔습니다. 이곳은 한국이 미국과 유럽 모두의 통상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하며 대응 전략을 세우는 실무의 심장부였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보인 건 12개의 대형 스크린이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는 전 세계의 무역 흐름. 아시아, 유럽, 미주 각 지역의 수출입 흐름, 미국 관세 변화에 따른 영향 시뮬레이션, 유럽 규제 강화에 따른 수출 리스크 분석, 그리고 그 대응 계획까지 모두 나와 있었습니다. 제가 놀란 건 이 데이터가 아니었습니다. 그 중심에서 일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30대 초반의 여성 분석가, 군복무를 갓 마친 듯한 청년 개발자, 다국적 언어에 능통한 40대 중반의 다문화 출신 책임자까지. 이들은 그 어떤 국가보다 냉철하고 치밀하고 동시에 겸손했습니다. 그중 한 분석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린 항상 전선의 후방입니다. 소리를 내진 않지만 누구보다 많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음 날 한국 정부는 비공식 브리핑을 통해 미국의 비난에 공식적으로 대응했습니다. 우리는 모든 무역 조치에 있어 투명한 기준과 절차를 따르고 있으며 단 한 번도 전략적 이득을 목적으로 규제를 악용한 적 없습니다. 그리고 곧 이어 한국은 아세안 10개국, 중남미 4개국과 체결한 표준 통상협정을 공개했습니다. 이 협정은 한국이 미국이나 유럽 어느 편에도 치우치지 않고 제3국의 경제 개발을 돕기 위해 규제를 단순화하고 기술 이전을 허용한 사례였습니다. 이 발표는 전 세계 언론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미국 내부에서도 변화가 일기 시작했습니다. CNN은 특집 리포트를 내보냈습니다. 한국, 조용한 규범 국가, 싸우지 않고 설득한 기술 전략의 미래. 저는 그제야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은 단 한 번도 누군가를 이겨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공존해야 한다는 방식으로 움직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방식은 시끄러운 외교보다 훨씬 더 단단했고 조용한 외침이었습니다. 2025년 7월 한국 출장 마지막 날, 나는 서울 남산타워 꼭대기 전망대에 서 있었다. 저 멀리로 펼쳐진 도시의 불빛이 밤하늘 아래 별처럼 깜빡이고 있었다. 한 달 전 미국과 유럽의 무역전쟁이 극으로 치닫고 세계가 보복과 압박이라는 단어에만 몰두하던 그 순간, 나는 단순한 취재의 목적으로 한국 땅을 밟았다. 하지만 지금 나는 기자로서의 경계를 넘어 한 국가의 본질을 체감한 한 사람으로서 이 도시를 바라보고 있었다. 내가 지켜본 한국은 아주 독특한 전략을 택했다. 대다수 국가는 위기 속에서 무력이나 압박 혹은 표현의 과시로 상대를 누르려 했다. 하지만 한국은 그 어디에도 목소리를 높이지 않았다. 대신 데이터를 모으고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표준을 정하고 제3국과의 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했다. 이 과정은 겉보기에 조용했지만 그 속도와 정교함은 세계의 그 어떤 국가보다 빨랐다. 무역 갈등이 최고조에 달했던 7월 초, 미국과 유럽이 서로에 대한 관세 폭탄을 교환하던 그날조차도 한국은 인도네시아와 신속 통관 협정을 체결했고 멕시코와는 반도체 표준 기술 협약을 체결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한국이 지금 당장의 이익이 아니라 세계가 따라야 할 방향을 설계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내가 작성한 최종 리포트, 침묵의 전쟁터, 한국은 전 세계 수백만의 독자들에게 읽혔다. 그리고 그 반응은 생각 이상이었다. 워싱턴 포스트는 사설을 통해 이렇게 썼다. 한국은 어느 편도 들지 않았지만 모두의 파트너가 되었다. 그들은 제3의 길을 증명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는 포스트 FTA 시대, 기술 외교의 전범은 한국이라는 분석 기사를 내보냈고, 일본 니혼게이자이는 한 선진국과 개도국 모두가 따를 수 있는 실용적 표준국가라는 헤드라인으로 이 흐름을 조명했다. 심지어 유럽연합 내부에서도 한국의 방식에 주목하기 시작했다. 독일 경제부 장관은 공개 석상에서 한국이 보여준 대응은 EU가 다시 고민해야 할 새로운 전략의 방향이다 라고 언급했다. 그리고 이 모든 흐름의 뒤편에서 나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었다. 우리는 지금까지 무엇을 놓치고 있었던 걸까? 나는 다시 미국으로 돌아왔다. 그러나 돌아와서도 예전과 같은 글을 쓸 수 없었다. 내 시선은 달라졌다. 한국을 다녀온 후 나는 더 이상 국가 간 갈등을 단순히 힘의 싸움으로 보지 않게 되었다. 그리고 진정한 전략은 위기를 조용히 활용하는 능력에서 나온다는 걸 알게 되었다. 나는 더 이상 한국을 작은 나라 혹은 미국이 가르쳐야 할 나라로 보지 않았다. 오히려 미국이 배워야 할, 그리고 세계가 본받아야 할 침묵의 리더라고 정의하게 되었다. 나는 여러 차례 국제포럼에 초대되어 한국에서 보고 들은 이야기를 나눴고 그때마다 수많은 외교관, 정책가, 경제 전문가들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그게 가능한가요? 누군가를 이기지 않고도 중심에 설 수 있다는 게? 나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가능합니다. 한국이 해냈습니다. 이제 나는 한국을 떠올릴 때 단순한 무역 전략이 아닌 사람들의 표정, 말투, 태도까지 함께 떠오릅니다. 정진우 부장이 보여준 직업적 자부심, 지방 중소기업 대표가 말한 생존을 위한 노력, KITA에서 만난 청년 기업가의 당당함. 이 모든 것들이 모여 하나의 이미지가 되었습니다. 바로 싸우지 않고도 세계를 설득하는 나라. 나는 다시 한국에 오고 싶습니다. 이번에는 취재가 아니라 사람으로서 그 조용한 에너지, 혼돈 속에서도 꺾이지 않는 질서, 작지만 강한 소리 없는 힘을 다시 느끼고 싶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 자신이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라도. 여러분, 한국은 지금도 조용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움직임은 화면 밖에서, 뉴스 헤드라인 뒤에서, 하지만 세상을 바꾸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세상은 강한 자가 지배한다고 믿고 있다면 그 믿음을 한 번쯤 뒤집어 볼 수 있는 나라가 바로 한국입니다. 이 나라를 알게 되면서 저는 세계를 바라보는 눈이 바뀌었고 삶을 대하는 자세마저 달라졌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도 그 변화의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나는 이제 한국을 떠난 지 몇 주가 지났지만 아직도 머릿속에선 서울의 야경과 군산의 공장, 그리고 여의도의 전략실이 선명하게 떠오릅니다. 한국은 나에게 단순한 취재지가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세상이 놓치고 있는 다른 방식의 힘을 증명한 나라였습니다. 나는 한국을 의심했고 분석했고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엔 존경했고 감탄했고 사랑하게 됐습니다.
왜냐면 그들은 싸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대신 그들은 준비했고, 분석했고, 실행했으며 무엇보다도 책임을 졌기 때문입니다. 그 모든 과정에서 한국은 단 한 번도 목소리를 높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묵묵히 그러나 치밀하게 세상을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세상을 움직이는 건 목소리의 크기가 아니라 신뢰의 깊이라는 것. 지금 우리 주변에는 갈등, 증오, 이익만을 앞세운 싸움들이 넘쳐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을 넘어설 수 있는 방법은 결국 조용히 준비하고 정확하게 행동하며 꾸준히 신뢰를 쌓는 것입니다. 한국은 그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야기를 알고 있는 여러분 역시 세상을 바꾸는 방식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기회를 갖게 되셨기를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이 이야기처럼 조용하지만 큰 힘이 되어줍니다. 우리 함께 한국처럼 작지만 강한 이야기를 더 널리 알리는 건 어떨까요? 내일은 오늘보다 더 흥미롭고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K감동 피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